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영입니다. 6월 1일, 6월 2일 드디어 6월달 시작. <laughs> 참 하루하루가 빨리 갑니다. 벌써 반 접어 <laughs> 이게 돼버릴 정도로 빨리 가네요. 6월 2일 함께 여러분과 이 더운 여름을 또 슬기롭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정법 문제 25년 국회직 8급 문제 또 가봐야죠. 행정행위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스타트 한번 해볼까요? 6월 2일 월요일입니다. 자, 볼게요. 자, 행정의 효력 발생 요건에 관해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봐라. 일단은 행정의 효력 발생 요건 살펴봐야겠죠. 행정행위다. 이것도 효력 발생 요건이에요. 행정행위는 세 가지가 반드시 따라오셔야 돼요. 법률 유보. 그 다음에 권리의무의 변동이, 그래서 법률관계, 효과를 일으켜야 돼요. 효과. 그러니까 어떤 효과? 침익적이든 수익적이든 복효적이든 관계없이 효과를 일으켜야 되는데, 그러면 침익적이면 권리가 늘고, 아니 그러니까 권리가 줄죠. 아, 죄송해요. 권리는 줄고 의무는 늘고 이런 거죠. 권리는 줄고 의무는 늘고, 수익적인 건 권리가 늘고 의무는 줄고. 자, 여러분 권리의무의 변동이 있죠. 그래서 법률관계 효과를 일으켜야 된다. 쉽게 해서 권리의무의 변동을 일으켜야 된다. 마지막, 우리 쟁송 개념으로서 처분 등보다는 행정행위라는 학문적 요건은 처분 등이 조금 더 넓다. 그래서 좁게, 행정행위는 좁게, 엄격하게, 좁은 학문적 개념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이 세 가지가 따라오셔야 돼요. 그 중에 법률의 근거를 둬야 되는데, 근거를 두고, 그러면 법률에 뭐라고 써 있는지 행정에는 법률의 요건을 갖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학문적으로 행정이라는 말을 썼을 때, Verwaltungsakt라는 말을 썼을 때 주체는, 내용은, 절차는, 형식은 이걸 갖춰야 되는 거 맞죠? 주체야 권한이 있는 청의, 정상적인 의사 절차를 거쳐. 자, 그 다음에 권한 범위 내에서, 권한 범위 내에서. 그 다음에 내용은 확정, 가능, 적법, 타당할 내용을 구비할 것. 절차는 행정절차법상. 마찬가지로 행정절차법상 형식으로서 문서로 할 것이라는 게 일반적이라는 거잖아요. 이걸 모두 갖추면 성립을 하는데 이건 대내적 성립요건 이렇게 요구하고요. 그러면 요것만 가지고 주머니 넣고 다니면 되나요? 상대방이 모르죠. 외부적 행위여야 돼요. 효과를 일으켜야 되니까. 그래서 이걸 외부에 표시할 것. 근데 이 표시가 이거는 성립요건은 맞는데 대외적 성립요건. 이것까지 갖추고 다만 이 성립요건을 갖췄다 해서 효력은 어떻게 한다? 상대방, 국민이 반드시 상대방일 필요는 없어요. 상대방에게 어떻게 해야 돼요? 정상적인 방법으로 도달할 것까지 요구합니다. 이 정상적인 방법으로 도달하는 방법을 우리는 송달이라고 하고, 송달에는 원칙적으로 교부송달 이런 말이 있고요. 바꿔주고, 그 다음에 우리 우편 송달이 있는데 우리 등기나 이런 것들 등기 기록 우편이라고 하죠. 또 내용증명도 마찬가지로 등기로 합니다. 내용증명 이런 것들을 하면 기록을 하기 때문에 별도 입증이 없어도 당연히 별도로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도달한 걸로 추정해주고요. 그 다음에 교부송달을 해야 되는데 당사자가 자, 세 번 폐문부재. 그런데 이게 특별송달 같은 자, 재판소리라면 빨리부터 전달해야 돼서 유치송달 같은 게 있어요. 유치송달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일반적으로 당사자가 요청하면 전자 통신 방법으로도 할 수 있고요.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갖추고 당사자가 송달이 불가능하거나 그다음에 송달이 어려운 경우에는 관보 공보 게시판 일반 신문 하나 선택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관보 공보 게시판 일간신문, 그다음에 인터넷 서비스로 이렇게 한다는 거. 자, 이렇게 정리를 하셔서 도달, 송달 이거 행정절차법에 싹 다 써 있어요. 이 요건을 모두 다 갖추면 적법한 행정행위. 이 중에 뭘 하나 빼먹으면 위법한 행정행위. 특히 주체나 내용 또는 통지가 안 되거나 외부의 통지 표시, 통지, 통지, 통지. 그다음에 도달이 안 되면 그러면 요렇게 안 되면 무효, 무효. 하지만 절차나 형식은 취소사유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행정행위, 도달, 성립요건. 이게 도달주의는 도달만 하면 되지 반드시 상대방이 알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또 정상적으로 도달이 안 되면 효과가 없어요. 아니 도달도 안 됐는데 상대방이 나는 언제 군대 가는 거 알게 됐어. 어떤 방식으로 다른 절차를 통해서 알게 됐다 해서 도달이 없으면 통지가 안 되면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거. 뭐 이건 전통적으로 많이 나온 문제들이잖아요. 자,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서 자, 국회직 8급 문제에서 뭐라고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옳지 않은 것이요. 1번 행정처분의 효력 발생 요건, 효력 발생 요건, 통지. 자, 그러면서 그게 상대방의 도달. 처분 상대방이 처분서 내용을 현실적으로 알 필요까지는 없고 상대방이 알 수 있는 상태에 놓임으로써 도달주의 충분하다. 아주 정상적인 지문. 등기나 내용 등, 자, 내용 증명. 이거 등기 취급, 기록 취급. 그러니까 일반 우편은 솔직히 말해서 도달을 입증해야 되지만 얘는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발송된 경우 그것이 도중에 유실되었거나 반송되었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 반증이 없는 한 그 무렵 도달된 걸로 배달된 걸로 추정할 수 있다. 내용 증명이나 등기의 특징이죠. 3번 상대방 있는 행정처분인데 상대방 고지되지 아니하였더라도 상대방이 다른 경로를 통해서 처분 내용을 알게 되었다면 효력이 발생한다? No no no. 무조건 정상적으로 통지가 있어야죠. 3번 이거 너무나 많이 나왔던 지문이어서요. 4번 행정절차법 15조 2항 정보통신망 이용해서 전자문서 송달할 경우 송달받을 자가 지정한 컴퓨터에 입력이 돼야지 도달이 되죠. 도달된 것으로 본다. 입력된 때. 4, 5번 상대방이 부당하게 등기 취급 우편물 수취를 거부함으로써 우편물 내용을 알 수 있는 객관적 상태 형성에 방해가 됐다면 수취 거부 시 행정청 의사표시 효력이 발생한 걸로 봐줘요. 자, 이거는 그 사람이 잘못한, 그 사람이 과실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일부러 거부했기 때문에 이거 아주 뭐 일반적인 건 아니고요. 등기 취급 대부분 보면 뭐 소송서류 같은 특별송달 뭐 이런 것들 많이 씁니다. 이런 방법을. 그래서 정답은 3번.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요번에는 한 주를 좀 가볍게 시작했네요. 자, 점점 날씨가 더워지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행정법은 실력이 늘어나고 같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번 주도 화이팅입니다. 정인영입니다.